안녕하십니까. 명산리 능모루연구소 이병현티비입니다. 오늘은 점심시간에 조선 호박순을 쪄서 쌈을 해먹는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뭐 아시다시피 이렇게 보시면 조선 호박인데, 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호박이 달렸잖아요. 새끼 호박이. 예. 이런 조선 호박순을 한 삼십 개 정도 따서 여기 다 보시면 다 그렇게 달렸어요. 여기도 이렇게 달렸지. 예. 또 요 밑에 것도 보면은 여기 다 달렸잖아요. 이 위에도 달렸고, 여기도, 여기도 달렸고, 이 위에도 달렸고, 예. 다, 다 달렸습니다. 여기, 여기도 보면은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위에 조그만 거. 여기 다, 여기 호박 달린 겁니다. 여기 자세히 보시면. 예. 이런 호박순을 따왔는데요. 이거는 이제 좀 이 두꺼운 줄기는 좀 잘라버리고 깨끗이 좀 이렇게 씻어서, 물에서 씻어서, 이 다, 이건 좀 미리 다 씻어 담가서 제가 다 다듬어 가지고 해놓은 건데, 예. 여기도 보시면은 다 뭐 이렇게 호박, 조그만 새끼 호박이 있잖아요. 예. 다 그렇습니다. 다. 그래서 그 영양분이 많이 있는 거죠. 여기도 보시면은 조그만 새끼 호박 다 있잖아요. 예, 여기 조그만 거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씻은 다음에 다 씻어 놓은 거래. 씻은 다음에 이거를 이제 소쿠리에다 받쳐서 건져, 건집니다. 예. 아유, 이런 받침이 잘 안 되는데 이렇게 건집니다. 일단 네? 건져가지고 이걸 호박손이라고 그러는데, 이, 이 덩굴, 이게 이제 나무 가지 이런데 다 달라붙어 가지고 이렇게 꽈서 지지하는, 호박 덩굴 지지하는데 사용되는데, 저거는 이제 뭐 워낙 또 좋다고 하는데 저걸 말려서 차로 끓여 <laughs> 먹어도 된다고 뭐 어르신들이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호박은 일단은 뭐 약, 농약을 일체 안 뿌리기 때문에 좋은 겁니다. 호박, 머위 이런 거는 약을, 농약을 안 뿌리거든요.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조선 호박, 새끼 호박이 달려있죠. 뭐 이 정도 되는 거는 뭐 괜찮습니다. 쌈 싸 먹는데 고추장, 뭐 된장 그 양념해서 싸 먹으면 아주 좋거든요. 잎이 이게 워낙 연하기 때문에 요, 요즘은 뭐 장마철에 원래 이거 저기 호박순이 연하게 잘 자라요. 그래서 호박순은 뭐 그 뙤약볕 한참 그 뜨거울 때보다는 장마철에 잎이 <clears throat> 연하게 올라오거든요. 그때 따가지고 쌈 싸 먹는 게 또 좋습니다. 그래서 이 호박 손, 이, 이, 이 손이에요. 이게, 이거. 이런 것도 좋은 거기 때문에 이거 따내밀지 마시고 그냥 같이 그 해가지고 쪄서 먹으면 되는데, 이 호박순을 잘못 찌면은 완전히 죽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호박순을 간단하게 찌는 방법은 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시범으로 다 한번 시연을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, 그 방법이 뭐 누구든지 손쉽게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. 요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놓고, 네. 그 다음에 이제 요걸 조금 한, 한 십 분, 이십 분 이렇게 놓은 다음에 물기가 어느 정도 빠지면은 그 다음에 제가 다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호박순 간단하게 쪄서 먹는 방법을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호박순은 이제 제가 아까 그 다 손을 다 다듬어 가지고 물에다 깨끗이 씻어서 그 건조 나이, 그러니까 소쿠리에다 말 어느 정도 한 십 분 정도 말렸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지금 이제 간단하게 쪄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, 이거를 일단 물에다가 뭐 해가지고 냄비에다가 찌다 보면요, 이게 잘 안 맞아 가지고 시간이 잘 안 맞으면 거기 완전히 이게 다 죽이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, 초보자들은 이거 씻은 다음에 비닐팩에다가 이렇게 간, 일회용 비닐팩에다가 하는데, 요것도 제가 일부러 여기 싱크대에다가 집게에다 이렇게 두 개 집어가지고 벌려서 이렇게 혼자 지가 자기가 혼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넣습니다. 차곡차곡 집어넣습니다. 예. 차곡차곡 집어넣어서 이거를 뭐 어느 정도 집어넣은 다음에 다 골라서 뭐 다 넣으면 됩니다. 이 하여튼 호박순도 좋지만 이, <clears throat> 이 덩굴, 그저 손이라고 그러죠. 순과 손은 다릅니다. 호박순은 이렇게 길게 자라는 거 호박순이라고 그러고, 요거를 호박손이라고 그럽니다. 이저기 호박이 나무 이런 걸 꽈서 자기를 지지하고 거기다가 이제 호박을 달게 해서 매달고 있거든요. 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호박이 전부 다 이렇게 순이 좋은 거, 이게 호박 손입니다. 호박 손. 이건 뭐 말려서 차를 끓여 먹어도 좋다고 그러고요. 이거 다 먹는 걸 몸에 좋은 겁니다. 이렇게 넣, 차곡차곡 넣어서 아이고, 떨어졌네. <laughs> 무거우니까 떨어졌네. 뭐 하여튼 간에 요걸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다음에 살짝 이렇게 해서 여기가 부피가 어느 정도 되면은 이렇게 눌러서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사 분 정도 간단 큐로 사 분 눌러 가지고 해서 하면 되는데, 이게 부피가 어느 정도 되면은 한 일 분 정도 돌린 다음에 일단은 중단을 해서 여기 숨이 죽으면은 다시 조금 오므려 가지고 이렇게, 이게 묶으면 안 됩니다. 묶으면 그 뭐 이렇게 틀릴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좀 이렇게 눌러 가지고 해서 다시 나머지 삼 분 정도를 돌리면은 뭐 완벽하게 아삭아삭할 정도로다가 호박순이 잘 쪄집니다. 초보자들한테 제가 알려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물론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호박순 뭐 때마다 하루에 한 번 정도 뭐 이렇게 먹으면 호박이 뭐 사람 몸에 좋다고 그러잖아요. 여자들, 여성분들도 애기 낳고 얼굴 보실 때 호박 뭐 해가지고 액기스에서 먹기도 하고 붓기 빠지라고. 호박이 또 미용에도 좋다고 그러고 여러 가지 뭐 비타민 에이도 많다고 그러는데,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 큐 전자레인지 한 사 분만 돌려서 하시면 바로 꺼내면은 뭐 아주 아삭아삭한 게 식감도 좋고 그렇습니다. 근데 그거를 너무 돌리면은 그것도 다 완전히 죽이 돼 가지고 완전히 <laughs> 먹을 수 없을 정도로다가 흐늘흐늘 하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오늘은 뭐 갑자기 좀 해, 태양이 떠가지고 반짝해서 습기가 많이 없어졌습니다. 그래서 좀 뭐 날씨가 괜찮으니까 그동안 비 많이 와가지고 여러 가지 집안 정리도 못하고 습기도 많고, 농사 일하시는 분들은 또 여러 가지 농, 농사 피해도 있나 없나 좀 밭, 논, 논에 나가셔가지고 확인 좀 하시고요. 하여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아직까지 구독 신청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시면은 빨간 구독 신청 꼭 좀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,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촬영해서 시청할 수 있도록 공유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 호박순을 사 분 정도 전자레인지에서 그 쪄서 바로 꺼낸 상태인데, 보시면은 여기 요 조그만 게 새끼 호박입니다. 새끼, 어, 이게 김이 무려져 가지고 올라와 가지고 좀 화면이 안 좋았었는데, 요게 호박 새끼입니다. 호박 새끼 그대로 익었죠. 그리고 호박순이 이게 보면은 이게 저 이렇게 만져 보면은 약간 그 감촉이 있고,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너무 쪄지면 여기가 물끄러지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이게 싹 사 분 정도만 해가지고 하면은 딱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밥을 여기다 올려놓고 한 반 숟갈 정도 올리고 그 고추장, 양념, 된장 이렇게 해가지고 싸면서 먹으면은 이 잎이 이렇게 찢어지지도 잘 않거든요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잘 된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아까도 보여드렸죠? 이게 호박 손. 예. 이게 뭐 버릴 게 아니라 이게 아주 좋은 겁니다. 이게 이 덩굴, 이게 그 다른 그 나무 가지라든가 이런 거를 감아 가지고 자기를 지지하고 호박을 뭐 한 십 킬로그램 되는 것도 거기 그 나무 꼭대기에 매달고 있을 정도로 이 힘을 가지고 있는 이 호박순이 지금 보기에는 처음에는 이런데 이게 점점 강해지면서 덩굴류처럼 나무를 감고 하면은 그 호박 덩굴이 큰 나무에 그 매달려 가지고 큰 호박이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호박들도 달려, 몇 개가 달려 있는데 그 정도로 강인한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다 좋다고 통계학적으로다가 이제 보고 말씀드린 거고요. 뭐 여기도 호박, 새끼 호박 있지 않습니까? 이거? 예. 이렇게 이 정도 돼가지고 해서 이거 쌈을 같이 해서 먹으면은 아주 맛있는 식사를 하실 수 있으니까 자연, 응? 특히 농약을 안 쓰는 이런 농산물을 직접 재배해서 밥 반찬 뭐 여러 가지 그 간식이라든가 이런 거를 먹으면은 건강을 유지하면서 뭐 만수무강 할 수 있다, 이거를 말씀을 드리고요. 지금까지 명산리 능모루 연구소 이병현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